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손끝에서 얻는 자유예요. 이 손끝에서 얻는 자유는요, 바로 감정자유기법에 대해서 나온 책인데, 감정자유기법의 창시자인 게리 크레이그의 그 방법을 바로 론볼과 같은 많은 그 후학들이 직접 해보고 얻은 사례를 써놓은 책이죠. 이 감정자유기법이라는 것은 우리 무의식층의 감정을 그 경락에너지 기법으로 치유하는 그러한 기법입니다. 이에프티라고도 하는데 이 이에프티는 Emotional Freedom Technique의 준말이기도 하죠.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 되게 많이 좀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이 불안을 어떻게 치유할 수 있는지 감정 자유 기법으로 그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 불안 누그러뜨리기 제사 장은요, 바로 린지 케니라는 분이 맡아서 쓴 부분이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손끝에서 얻는 자유 책은 대성의학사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네요. 팔십삼 페이지 제사 장 불안 누그러뜨리기 한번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이란 무엇인가? 불안은 지구상의 거의 모든 사람이 한 번쯤은 경험하게 된다. 불안은 가슴이 쿵쾅거리거나 속이 울렁거리거나 손에서 땀이 나거나 목이 메는 것과 같은 현상일 수 있다. 불안은 다른 어떤 감정보다도 신체 증상으로 발현된다. 우리 대부분에게 불안이란 상황이 정리되거나 두려움이 제거되면 곧 사라지는 일시적인 감정일 뿐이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별다른 원인 없이도 신체 증상이 지속되어 장기적으로 심신을 쇠약하게 만드는 문제가 된다. 불안은 흔히 중독의 근본 원인이자 궤양, 고혈압, 심장마비, 낮은 자존감, 자살 혹은 그 이상의 문제를 일으키는 한 가지 요인이 된다. 무엇이 불안을 일으키는가? 대부분의 불안은 두려움, 특히 통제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기 같이 읽어볼까요? 대부분의 불안은 두려움, 특히 통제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불안한 것도 바로 코로나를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라고 결론이 내려졌었잖아요. 백신이 개발되기 이전에. 거기다가 전염성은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다들 나도 저거에 걸려서 약도 없는데 죽게 되는 거 아닐까. 이 죽음에 대한 완전히 공포 때문에 이천십구 년 일 년 동안 우리는 온전하게 코로나에게 통제되는 삶을 살았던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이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시작되었지만 아직도 우리는 코로나로부터 온전하게 이 불안한 마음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은 상태인데 이제는 이 불안을 다스려 나가야 될 때인 거죠. 계속 읽어보죠.
어떤 이슈, 상황, 사람에 대한 통제력이 거의 없으면 어떤 사람들은 심한 불안을 겪는다. 이와 비슷하게 우리는 사랑, 존경, 위험, 안전과 같이 무엇인가를 잃을까 두려워서 불안을 경험할 수도 있다. 불확실한 결과 또한 불안을 유발할 수 있다. 이 비행기가 납치되면 어떡하지? 사람들이 파티에서 내 험담을 하면 어떡하지? 콘서트에서 내가 바보 같은 짓을 하면 어떡하지? 이와 같이 불안이 일으키는 생각들은 모두 두려움에 기반을 두고 있다. 이따금 불안을 경험하는 것, 특히 미지의 것에 대해 불안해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다만 불안에 너무 집착하거나 불안이 정상적인 삶을 방해할 때 심각한 문제가 된다. 불안은 수많은 요인에 의해 이야기될 수도 있고 아무런 이유 없이 일어날 수도 있다. 우리는 엄청나게 스트레스가 많은 시대에 살고 있다. 특히 미국에서는 테러 공격 경보가 범, 빈번하게 일어난다. 세계적으로 평화로운 국가들이라고 할 수 있는 스페인, 영국, 발리 및 각지에서 테러 폭탄 공격이 벌어졌다. 언제든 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위험이 상존하는 것이다. 우리는 매일 야간 뉴스에서 전쟁과 기타 폭력 사태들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접한다. 더욱이 유가와 경제, 미래에 대한 크나큰 불확실성이 있다. 집 대문을 잠그지 않고도 마음 편히 지내던 시절은 이제 끝났다. 아이들이 혼자서 마음껏 텔레비전을 볼 수 있게 내버려 둘 수 있던 시절도 이제 끝났다. 더 이상은 선생님이나 사제, 의사, 코치 혹은 다른 권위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우리 아이들을 마음 놓고 맡길 수도 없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서 불안을 자아내게 된다. 오늘날 불안을 초래하는 이 모든 주변 환경에 대한 이유를 읽고 나면 모든 사람이 불안해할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수백만 명의 사람은 불안에 사로잡히지 않고 일상생활을 잘 수행하고 있다. 다시요. 하지만 사실 그 수백만 명의 사람은 불안에 사로잡히지 않고 일상생활을 잘 수행하고 있다. 사실상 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불안을 경험하게 된다. 예비장인, 장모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안달하는 것이든 비판적인 청중에게 중요한 연설을 하는 것이든 어, 저도 사실 불안 느껴요. 이 북튜브 할 때. <laughs> 우리는 모두 통제력의 상실이나 불안에서 비롯되는 일시적인 불편함을 느끼게 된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불안을 그저 넘기는 데에 비해 어떤 사람들은 만성적인 불안을 겪게 된다. 다른 모든 것처럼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가 아니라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 아셨죠? 우리가 그 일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우리 모습이 형성된다. 그래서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고 불안해하지 않는 사람도 있고 똑같은 사안이 있는데 이를테면 코로나 때문에 절대로 아무데도 갈 수 없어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뭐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그 이야기죠. 이게 바로 태도에서 나오는 거네요.
유전학이든 화학적 조성이든 학습된 행동이든 중요한 사실은 어떤 사람들은 불안에 쉽게 대처하는 데에 비해 어떤 사람은 불안 때문에 무력해지고 삶이 뒤바뀔 정도로 버거워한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들의 증상을 무시하고 마침내 불법 약물이나 알코올로 눈을 돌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처방약이라는 형태로 전문가의 도움을 구하기도 한다. 약물은 불안을 일시적으로 경감시켜주기는 하지만 이처럼 심신을 약하게 하는 질환의 원인과 해결책을 찾아내어 제거하기보다는 증상을 은폐하는 일을 할 뿐이다. 세계 각지에 있는 수천 명의 감정자유기법 사용들, 사용자들뿐만 아니라 이 책의 공저자인 우리들 역시 감정자유기법이 근원적으로 다른 불안치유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단지 불안에 기름을 붓는 부정적인 감정들, 이를테면 정신적인 외상, 두려움, 불확실함, 통제 불능감 등을 제거하는 것만으로도 불안을 줄이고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 경우가 흔하다. 그러면 만성 불안이란 무엇인가? 만성에 대한 웹스터 사전의 정의는 장기적으로 지속되고 되풀이되거나 오래 시달리는 특징이 있는 이다. 만성 불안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만성 불안이 끔찍하게 불편한 느낌에서부터 정상적인 생활을 완전히 못하게 되는 정도까지 넓은 범위에 걸쳐 있음을 알고 있다. 정신건강중재연구센터에 따르면 미국 인구의 오 퍼센트, 대략 천이백오십만 명, 어마어마한 숫자죠. 가 만성 불안을 겪고 있으며 수백만 명은 잦은 불안감을 겪는다고 했다. 이 책 나온 지가 꽤 오래됐고 코로나로 인해서 훨씬 더 많은 사람이 불안과 아예 코로나 블루라는 게 일반 용어가 되어버렸잖아요. 음, 극복해야 돼요. 만성 불안을 겪는 사람들은 다음 재앙이 언제 일어날지 기다리는 심정으로 거의 매 순간 불안하다. 어떤 이들은 몸이 실제로 불안을 느끼는 습관을 들여서 그것에 중독되기도 한다. 의식적으로 불안하기로 선택한다는 말이 아니라 몸이 차분하고 이완된 것보다 불안해하는 것에 더 익숙해지기 시작한다는 뜻이다. 원래 우리 몸이 기억을 하죠. 우리 삶에. 그래서 습관이 중요하고 매일 무엇인가를 꾸준히 행해 나가는 것. 이게 바로 공부 습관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이 교육과 수행이 같은 맥락에서 다시 이해돼야 된다. 그러니까 교육이 수행적 관점으로 이를테면 아무리 어려워도 꾸준히 한다라는 관점이죠. 왜? 바로 이렇게 몸에 각인이 되거든요. 나쁜 기억들이.
그 감정이 여러분들 기억에 의해서 그 어, 경험을 기억하는 것이다 라는 거 우리가 어제 같이 이야기했었죠. 만성 불안을 겪는 사람들은 종종 불안해하는 것 때문에 불안해한다고 털어놓는다. 불안해하는 것 때문에 불안해한다. 그런 상태에 있으면 끔찍하게 무기력해진다. 이런 학생들 너무 많이 봤거든요. 무기력 정말 무서워요. 결국은 이것이 또다시 우울로 가고 그것이 자살 충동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사실은 불안이 사람을 정말 질식하게 하고 그리고 사람을 극단적인 그 선택을 하게 하는 굉장히 무서운 기제예요. 사실은. 불안의 장기 효과는 무엇인가? 만성 불안은 치유하지 않은 채 방치되면 공황발작, 우울, 고혈압, 궤양, 불면, 광장공포증 등으로 이어진다. 종종 불안은 직장과 인간관계, 삶 전반에서 능력을 현저히 감퇴시킨다. 종종 불안은 직장과 인간, 어, 가슴 통증, 과도한 발한, 맥박의 급상승, 무기력을 유발하는 불안의 여타 증상으로 고통받고 있다면 삶을 즐기거나 효과적으로 활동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심각한 경우 사람들은 직장을 그만두고 집안에서만 웅크린 채로 끊임없는 불안의 장막을 헤쳐나가듯이 살아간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약물의 도움을 받아 근근히 생활한다. 이 중 어느 쪽도 이상적인 모습은 아니다. 심지어 우리는 지금 어, 가택연금과 같은 강제적인 코로나 통제 상태에 있잖아요. 사실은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더 우리가 이 불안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공유하고 공부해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죠. 다행히 감정자유기법이 우수하고 안전하며 매우 효과적인 대안을 제시하고 있다. 감정자유기법은 어떻게 불안을 겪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가? 감정자유기법은 모든 정도의 불안을 겪는 사람들에게 하늘이 주신 선물이다. 불안 상태에 있을 때 우리 몸은 조화도 균형도 중심도 잃은 상태이다. 우리는 통제력을 잃고 정돈이 되지 않은 기분을 느낀다. 따라서 우리 자신과 우리 경락의 균형을 되찾음으로써 우리를 붙잡고 있는 불안의 소나귀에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불안이 우리 몸의 신경계통을 조준하고 있는 강력한 자석이라고 생각하라. 그 자석은 우리 뇌와 신경계통의 전기폭풍을 일으킨다. 선별된 경락을 두드리고 그런 불안 자석의 극성을 바꿈으로써 우리는 우리 몸에 대한 불안의 통제력을 중화시키고 풀어버리는 것이다. 불안을 누그러뜨리려면 감정자유기법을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 먼저 가능하다면 불안의 원인을 찾아야 한다. 실직이 걱정되는가? 국세청 조사 때문에 불안한가? 또는 부모가 되는 것, 시험 치는 것, 청중 앞에서 공연하는 것이 긴장되는가? 이와 같이 비교적 단순한 원인을 찾을 수 있다면 대개 불안은 쉽고 빠르게 해소될 수 있다.
주의사항, 손목 안쪽에 스트레스와 불안 해소에 도움이 되는 경혈이 있고 바로 여기에요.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불안 이슈가 있기 때문에 나는 모든 이슈에 대한 두드림 경혈에 손목 경혈을 항상 추가한다. 이 경혈들은 손목 안쪽 손바닥의 맨 아랫부분에서 파-, 팔꿈치 쪽으로 약간 떨어져 있다. 이쪽 손목의 그 부위를 서도 서로 부딪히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어, 어떻게 우리가 어구를 만드냐면 나는 비록 그리고 이슈에 대한 불안을 이야기하고 나는 나 자신을 깊이 그리고 완전히 받아들인다 하는데 우리가 지금 코로나 불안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나는 비록 코로나에 대해 불안하지만 나는 나 자신을 깊이 그리고 완전히 받아들인다. 나는 비록 코로나에 대해 불안하지만 나는 나 자신을 깊이 그리고 완전히 받아들인다. 나는 비록 코로나에 대해 불안하지만 나는 나 자신을 깊이 그리고 완전히 받아들인다. 이걸 계속 하라는 거죠. 원래 이 이에프티는 앞쪽에 보면은요, 삼십오 페이지에 나와져 있네요. 이 우리의 그 감정 자유기법에 경혈이 나와져 있어요. 찬죽, 동자료, 승읍, 수구, 승장 등인데 이 눈썹 이쪽 여기 그리고 눈가 여기 그리고 승읍, 눈 밑 그리고 코 밑 여기 그리고 입술 밑 여기를 말하는 거죠. 나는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지만 나는 뭐였죠? 나는, 어, 나는 나 자신을 깊이 그리고 완전히 받아들인다. 나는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지만 나는 나 자신을 깊이 그리고, 어, 완전히 받아들인다. 나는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지만 나는 나 자신을 깊이 그리고 완전히 받아들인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사실 저는 전문가가 <laughs> 아니에요. 책에 있는 것대로. 그리고 제가, 어, 한의원에 갔었는데 그 만년설 한의원 원장님이 이 감정자유 기법을 처음으로 저한테 소개하셨고 가르쳐 주셔서 한번 해봤더니 너무나 도움이 되더라고요. 특히, 어, 이천이십 년에 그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그 학교가 등교가 되지 않았잖아요. 온라인 수업이라서. 그래서 선생님들도 굉장히 불안해해서 교사 연수를 작년에 목원대에서 진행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 이에프티를 그, 그 전면 원장님을 모셔다가 직접 한번 해봤었어요. 그랬더니 상당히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부모가 불안하면 백 퍼센트 애도 불안이 학습되어지고 교사가 불안하면 학생도 반드시 이 불안은 학습이 되어집니다. 심지어 이 불안이 유전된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부분을 잠깐 볼까요?
그의 어, 예를 들어 평생 불안했지만 이유를 알 수 없었던 조라는 남자가 있었다. 면밀한 조사를 통해 나는 그의 부모가 홀로코스트 생존자였으며 그래서 언제나 모든 것에 불안해했다는 것을 발견했다. 주차할 자리를 찾거나 영화표를 사기 위해 줄을 서는 것으로도 불안 발작을 일으켰다. 그의 부모는 직장을 잃을까봐 걱정하고 새 차를 사면 이웃들이 잘난 체한다고 생각할까 걱정하고 조의 학교 성적 때문에 걱정하는 시기였다. 그래서 조에게 불안이란 학습된 그래서 조에게 불안이란 학습된 혹은 심지어 유전된 습관이었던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를테면 우리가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도 학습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부모의 불안에 대해 두드리고 그들을 용서함으로써 나는 비록 부모님 때문에 불안하지만 나는 그것을 그 깊이 용서하고 받아들인다. 이렇게 했겠죠. 조는 자신의 불안을 극복할 수 있었다 하고 나서 많은 사례들이 나와요. 그래서 감정 자유기법이 내 불안에 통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은 비합리적인 잠재의식은 내가 불안을 극복하면 다음과 같이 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불안을 극복하는 것이 나는 안전하지 않을 것이고 인생이 풀리지 않을 것이 않을 때 변명할 거리가 없게 될 것이다. 어, 나 불안해서 그랬어. 이렇게 평, 핑계댈 수 있는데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나는 내가 누구인지 더 이상 알지 못하게 될 것이다. 나는 지금 받고 있는 관심 또는 동정을 받을 수 없을 것이다. 나는 불안해하지 않는 삶을 누릴 자격이 없다. 이런 잠재의식 때문에 이러한 이에프티의 그 감정자유 기법이 어, 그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를 살펴봐야 되고 그것 또한 정화를 시켜야 되네요. 그리고 감정자유기법이 나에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역전이나 이 차 혜택 증후군 같은 장애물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책을 사셔서 아까 대성의학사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라는 거 말씀드렸죠. 네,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좀 깊이 있는 책 읽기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 이 부분만 마지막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불안 대처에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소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일단 다른 이슈에 대해 감정자유기법을 사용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다음과 같이 하는 것이 중요하다. 첫 번째, 꾸준히 하라. 한 이슈가 해결될 때까지 계속 작업하라. 나는 비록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지만 나는 이 코로나를 마음 깊이 받아들인다. 구체적으로 하라. 예를 들어 문제를 구체적으로 명시한 준비 작업 어구를 사용하라. 예를 들면 비록 폴에게는 아이가 있고 나는 아이들을 잘 다루지 못해서 폴과 결혼하는 것이 불안하지만과 같은 식이다. 이를테면 나는 비록 코로나 때문에 불안하지만 나는 나 자신을 완전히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인다라는 자기 수용에 대한 어구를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핵심 이슈를 찾는데 몰두하라. 근본 원인에 확실히 도달할 때까지 계속 살펴보라. 그렇죠. 표피적인 원인이 있고 진짜 심층적인 원인. 아까 조는 그 홀로코스트에서 살아나온 부모님에 대한 불안이 학습된 그 뿌리 깊은 원인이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자신에게 어, 역전을 주의하라. 역전이 중화되지 않으면 진행을 저해할 수 있다. 자신에게 부드럽게 대하라. 원하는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말이다. 모든 감정 자유기법, 치유가 일 분의 기적은 아니다. 지속적으로 될 때까지 하는 거죠. 기도와 마찬가지죠. 공부도 그렇잖아요. 내가 미분적분 못 풀어도 될 때까지 풀어보는 것, 이게 핵심이거든요. 그리고 이에프티 유니버스 닷컴이나 다른 곳에서 불안과 기타 이슈들에 대한 사례 연구를 되도록 많이 읽어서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서 배우라. 장애물과 불안의 여러 가지 측면이 실제 사례에서는 창의적으로 해결된다. 이 이에프티를 주로 그 많이 사용하는 그런 병원들도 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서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이에프티 유니버스 닷컴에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사례를 보셔도 되고, 그리고 사실은 지금 이 책 손끝에서 얻는 자유에서만도 많은 사례들이 나와져 있고, 어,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연습하는 것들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아하고 품격 있는 일상교육의 모든 것, 라이프스타일 교육 티비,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그 북튜브를 그 실질적인 동영상으로 한번 해봤는데요. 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좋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보이시죠? If it feels good, do it. 좋다고 생각하면 바로 네 <laughs> 해야 됩니다. 이거 좋다고 생각하셨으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누르기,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지인들에게 같이 공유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아하고 품격 있는 라이프, 그 일상교육의 모든 것, 라이프스타일 교육 티비 김은영은 오늘 여기에서 여러분들과 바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굿모닝이에요. 바이.